어, 코스모스, 담양 코스모스야? 아, 개정 안 했구나.
개장했잖아.
아, 안녕하세요. 예, 멋있네요. 예, 천천히 가면 되는 거죠?
네.
네.
하세요.
네.
먹기라도 해야 되는데 너는.
이야. 와, 코스모스. 이야. 코스모스. 노, 노래 가사가 뭐지?
너 이러면 안 돼.
우와. 야. 뛰어와. 뛰어, 뛰어. 뛰어, 얼른. 일단 뛰어. 우와.
야.
네.
생지님, 생지가 뭐 있어요?
예.
코스모스가 뭐 있어요?
생지가 멋있습니다.
어디 꽃하고 비교를 합니까?
생지는 하나. 이거. 아, 자. 이뻐요?
들어가.
야, 잘 찍어. 야, 죽는다. 야. 우와.
야! 너 그럼 욕한다. 이.
야, 남도 다 했어, 여기. 예.
그럼 기름 안 그런 거잖아.
나가자. 너, 너 찍어줄게. 가야 돼.
난 사, 나좀 사진 찍어줘.
사진 찍어? 아우! 아유, 여기 대화 중이세요. 어머, 옥수수를 주셨네. 옥수수 먹방.
코스모스에서.
코스모스 옥수수 먹방. 예.
내가 주머니 행복한 줄 알아.
예, 행복합니다.
어쩌다 주는 게 딱이야, 야.
감사합니다. 그럼. 네. 생지입니다. 담양 코스모스에서 이렇게 함께 찍었습니다. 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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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 다들 뿌이. 뿌이, 안녕히 계세요. 어, 어.